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 내 마음을 알아주리요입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속상한 일이 많으시죠? 그 중에서 언제 제일 속상하십니까? 누가 나를 오해할 때 아니겠습니까? 그때 속이 뒤집어지지 않겠습니까? 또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누명을 쓴다거나 욕을 먹는다면 얼마나 기가 막힐까요? 물론 살다 보면 예기치 않은 일에 휘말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다 계획하고 주도한 사람처럼 혼자 책임을 떠안게 된다면 이 또한 얼마나 억울한 일이겠습니까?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 말이죠. 이런 경험을 한두 번쯤은 다 가지고 있으리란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의 오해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젊고 촉망받았던 아까운 인재들이 이런 작은 오해들이 발단이 돼서 끝내 목숨을 끊었다는 소식이 인터넷에 뜰 때마다 저는 가슴이 철렁합니다. 남일 같지 않기 때문이죠. 또 평생을, 여러분도 아실 수 있어요. 그분 얘기 이름은 되지 않겠지만 또 평생을 한국 문화 발전을 위해 헌신했던 노 교수가 자기가 저지르지도 않은 성추문에 휘말려서 지탄의 대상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황당하게도 자신이 가르친 제자들의 말장난에서 비롯된 일이었다고 합니다. 순식간에 학교 신문에 기사화되고 일파만파 하루아침에 세상에서 가장 파렴치한 인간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결국 이 노 교수는 학교에서도 잘리고 병을 얻고 시름시름 앓다가 생을 마감했다는 뉴스를 접한 적이 있었습니다. 옛 속담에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랴 라는 속담이 있죠. 근데 이 속담은 옛날엔 맞았지만 요새는 맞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요즘 사회는 오해받을 짓을 하지 않았어도 얼마든지 프레임을 씌워서 멀쩡한 사람을 마녀 사냥하는 일이 유행처럼 크게 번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도 대중의 관심을 한 몸에 받고 사는 연예인들이나 스포츠 스타들이 오해와 편견의 대상이 되기 일수죠. 그 가운데서 연예계 생활에 실망하고 염증을 느껴 목회자가 되었다거나 해외 선교사가 되었다는 소식을 심심찮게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느 날 한 기자가 이렇게 커리어를 바꾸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뭐냐고 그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당신도 한때는 정말 잘 나가던 사람이었는데 어쩌다 이렇게 교회 일에 열심을 내게 되었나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내가 정말 죽고 싶을 때 예수님께서 날 위로해 주셨거든요.
이 짧은 인터뷰엔 예수님과 그 사람 사이에 있었던 수많은 일들이 함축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속상한 얘기 그만하고 여러분은 언제 인생에서 가장 감동스럽고 기쁘셨습니까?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의 남 모르는 수고의 가치를 그 결과와 상관없이 인정해 줬을 때 아니었을까요? 이 정도 사람이면 오래전부터 여러분을 지켜본 사람이거나 사랑하는 사람일 겁니다. 그리고 누가 뭐래도 신뢰하는 사람일 겁니다. 정말 큰 위로가 되죠. 왜? 항상 내 편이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기쁠 때나 슬플 때 마음을 같이 해줄 사람을 본능적으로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가족 또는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경사스러운 일을 축하해주고 기뻐해줄 때 그 기쁨은 몇 배가 됩니다. 아픔이나 슬픈 일이 있어도 함께 있으면 언제 그랬지 않는 듯이 그 위로 때문에 이러한 아픔이나 슬픔들이 쉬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배우자나 이런 친구라도 안타깝게도 항상 내 편일 수는 없습니다. 아시죠? 에이, 그래도 우리 친구들은 달라. 우리 가족들은 절대 안 그래요. 당신이 인생에서 누가 진짜 친구인지 가짜 친구인지 알고 싶다면 사업을 망해보면 금방 알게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많던 친구들이 내 생활이 어려워지면 어떻게 알았는지 연락을 뚝 끊죠. 둘도 없는 사이였는데 거리를 둔다거나 어색해지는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네가 잘 돼야 친구도 있고 가족도 있는 거다. 네가 잘못돼봐라. 네 주변에 아무도 없을 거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것도 저희 아버님 말씀이네요. 슬픈 얘기죠. 비단 경제적으로 어려운 일이 있을 때뿐만이겠습니까? 오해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오랫동안 조롱거리가 되다 보면, 오랫동안 그것도 계속 조롱거리로 남게 되다 보면 예전 같지 않을 겁니다. 우리 곁을 든든하게 지켰던 가족들이라도 떠날 수 있는 겁니다. 몸이 꼭 떠나야 떠나는 건가요? 제일 중요한 마음이 떠난다는 거예요. 외톨이가 되는 거죠. 지금 여러분 주변을 한번 둘러보세요. 누가 있습니까? 언제나 내가 필요할 때 내 편이 돼줄 수 있는 진정한 친구가 몇 명이나 있으십니까? 내가 궁핍할 때 밥 숟가락 하나만 가져오라고 편하게 얘기해 줄 사람이 몇 명이나 되십니까?
성도 여러분, 말하지 않아도 내 사정과 형편을 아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냥 바라보기만 해도 위로가 되는 분이 있습니다. 세상 누가 뭐래도 내 진심을 알아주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그 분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 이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하시는 분이시니. 우리 주 예수님에 대해 증언하고 있는 절입니다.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하시는 분이십니다. 무엇을 분별하시는 거라고요? 하나는 마음의 생각이고요. 나머지 하나는 마음의 의도입니다. 여기서 생각은 바람 같은 것이에요. 아주 순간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영어에서는 brainstorm이라고 하죠. 스치는 거, 생각. 그렇게 해서 갑자기 뇌 속에 폭풍처럼 스치는 생각을, 그런 상황을 생각이라 표현합니다. 늘 변화무쌍해서 방금까지 머리에 있던 게 금세 사라지기도 합니다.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이랬다 저랬다 변하는 생각은 신뢰할 만한 것이 못 됩니다. 그런데 마음의 의도는 확실히 다른 겁니다. 좀처럼 흔들리지 않는 깊은 뿌리 같습니다. 마음의 의도는 우리 진심입니다. 이 진심은 웬만해선 변하지 않죠. 세상 사람들은 다 몰라도 예수님께서는 내 진심을 아십니다. 나를 가장 잘 알고 계세요. 위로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생각나는 대로 살 것 같으세요? 아니면 마음의 진심대로 살 것 같으세요? 예, 놀랍게도 여러분이 생각하는 조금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간의 역사는 매우 즉흥적이고 충동적인 사람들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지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계획대로 못 살고 있어요. 자기 생각나는 대로 살고 있어요. 화내고 싶으면 화내고 그냥 내키는 대로 성질대로 사는 겁니다. 훌륭하고 많이 배운 이성적인 사람들은 다를 거라고요? 안 그렇습니다. 그 반대입니다. 그들에게는 더 많은 기회나 유혹들이 많습니다. 세상의 욕망들을 쫓느라 초심을 잃기 쉽습니다. 자기 인생을 낭비하는 거죠. 그리고 나중에 크게 후회합니다. 돈과 지위는 얻었는지 몰라도 더 중요한 가족들을 잃은 사람들을 전 참 많이 봐왔어요. 성공을 위해 뭐든 희생한 대가로 가족들과 멀어진 사람들, 비도덕적인 사람이 된 사람들, 이렇게 돼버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헛살았다고. 사실 내 마음은, 내 진심은 그게 아니었는데 너무 늦은 것 같다고. 가족들한테 너무 미안하다고.
마음의 진심대로 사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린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나 잘못을 저지른 사람을 옹호하기 위해 이런 말들을 하죠. 그 사람 죄는 지었지만 본성은 원래 착한 사람이에요. 어릴 적 불우했던 환경이 그렇게 만든 것뿐이에요. 그럼 무엇이 그 사람을 범죄자로 만들었을까요? 바로 생각들입니다. 본인이 컨트롤할 수 없는 것이 생각이에요. 그냥 내버려두고 방치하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것이 생각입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것이 생각 아니겠습니까? 근심 걱정도 자기 자랑도 욕심도 미움도 모두 생각을 타고 들어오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안 좋은 것들은요, 다 생각을 타고 들어와요. 그럼 사랑도 생각을 타고 들어옵니까? 어떨까요? 평강도 생각을 타고 들어올까요? 어려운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도 생각을 타고 들어올까요? 아닙니다. 이런 고상한 마음들은 생각을 통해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창세기 6장 5절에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사악함이 땅에서 크고 또 마음에서 생각하여 상상하는 모든 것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다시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사악함이 땅에서 크고 또 마음에서 생각하여 상상하는 모든 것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성경은 또 사람이 어떤 자들인지 아주 적나라하게 기록한 부분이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9절에서 31절 말씀 보시면 여러분을 비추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읽을게요. 그들은 곧 모든 불의와 음행과 사악함과 탐욕과 악의로 가득하며 시기와 살인과 논쟁과 속임수와 적개심으로 가득하고 수군수군하는 자요, 뒤에서 헐뜯는 자요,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요, 업신여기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한 일들을 꾸미는 자요, 부모에게 불순종하는 자요, 지각이 없는 자요, 언약을 어기는 자요, 본성에 애정이 없는 자요, 화해하기 어려운 자요, 긍휼이 없는 자라. 안 좋은 내용들로 가득 차 있죠? 이게 바로 인간의 모습입니다. 32절에서 이 세상 성공한 사람이든지 보통 사람이든지 똑같이 이 악한 일들을 하고 있고 이 악한 일들을 기뻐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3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들이 이런 일들을 행하는 자들은 죽어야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고도 같은 일들을 행할 뿐만 아니라 그런 일들 행하는 자들을 기뻐하느니라. 이런 악한 생각들은 내 몸 밖에 있다가 내가 어떤 문제를 주목할 때 내 육신을 지배하기 위해 슬며시 들어옵니다. 소리 소문 없이 내 허락도 없이 들어옵니다. 마귀 들린 자들도 다 이런 경우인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외부에서 들어오는 생각들을 경계해야 해요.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모신 사람들 맞습니까? 항상 사랑과 기쁨과 화평을 누리기 원하시는 분. 못 들으셨어요? 항상 사랑과 기쁨과 화평을 누리기 <laughs> 원하시는 분. 말씀을 따라 살면 가능해집니다. 우리가 왜 돈을 벌고 성공하려고 했습니까? 다 편하자고 하는 거 아닙니까? 평안하려고, 평안을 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돈과 소위 말해 인생의 성공에는 안타깝게도 평안이 있을 자리에 불안이 있습니다. 평안은 없고 오히려 불안이 있어요, 거기에. 인생에 성공하잖아요? 만족이 있어야 할 자리에 불만이 있습니다. 만족이 없고 불안이 그 자리에 있어요. 여러분, 이 거짓된 정보를 누가 준 겁니까? 인생에서 성공하면 행복하다고 누가 그런 거짓된 정보를 준 겁니까? 마귀가 우리를 속인 겁니다. 성경 창세기에서 뱀이 이브에게 생각을 심어주는 장면이 나오죠. 하나님 말씀 먼저 들어볼게요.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것은 네가 마음대로 먹어도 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서 나는 것은 먹지 말라. 그 나무에서 나는 것을 먹는 날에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마귀가 뱀이 이브에게 뭐라고 얘기했는지 들어보십시오. 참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동산의 모든 나무에서 나는 것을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모든 걸 먹어도 된다 그랬죠? 뭐 하나 빼고 선악과 빼고. 근데 사탄은 말을 바꿉니다. 모든 나무에서 나는 걸 먹지 말라고 했냐고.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절대로 죽지 아니하리라. 잘못된 정보를 줬습니다. 생각을 심어준 거죠. 또 마귀가 예수님을 무엇으로 시험했습니까? 세 가지인데요. 부와 명예와 권력을 주겠다고 말합니다. 어마어마한 물질을 내가 주겠다. 대중적인 인기를 주겠다. 나와 손잡으면 손쉽게 세상을 통치할 수 있게 해주겠다.
아담과 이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실패했어요. 하지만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의 허망한 마귀 유혹들을 이기셨습니다. 어리석은 마귀는 하나를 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잘 몰랐어요. 히브리서 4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분의 눈앞에서 드러나지 아니하는 창조물이 하나도 없고 모든 것이 우리와 상관하시는 그분의 눈에 벌거벗은 채 드러나 있느니라. 마귀도 창조물이죠? 마귀 또한 창조물에 불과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의 간교한 속을 훤히 다 들여다보고 있었던 겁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넘어뜨릴 때 썼던 부와 명예와 권력을 가지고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자신의 헛된 야심을 이루기 위해 불나방처럼 뛰어들 사람들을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 그들을 자신의 부하로 만들어서 세상을 어지럽히고 있지 않습니까? 온갖 거짓말과 악한 일들을 벌이게 하고 그 목표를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자들이 돼버렸죠. 그들의 일은 100세가 돼도 멈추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어 죽는 그 순간까지 멈추지 않을 겁니다. 처음엔 하찮게 여긴 생각들이 나중에는 겹겹이 올가미처럼 자신을 옴짝달싹 못하게 만드는 겁니다. 마음과 생각이 따로 논다는 얘기 아시죠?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은데 생각이 나를 이끄는 겁니다. 이것이 사탄이 가장 잘 쓰는 무기입니다. 요즘 시대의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그 외에도 많은 정신질환들이 많이 있죠. 이것은 사람에게 생각을 심어주고 걱정하게 해서 자신의 노예로 만들려는 사탄의 계략 중에 하나입니다. 이 환자들의 공통점은 매우 불안해하고 너무 생각이 많고 감정의 기복이 심하다는 겁니다. 생각이 많은 곳에 염려가 많습니다. 염려가 많은 곳에 죄가 많습니다. 그들의 말 중에 이런 말이 되풀이가 되는데요. 나도 내 마음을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나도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고. 길을 잃은 거죠. 나도 내 의도를 모르겠다는 겁니다. 왜 그러죠? 바로 마음의 생각들이 그 사람의 의도를 숨도 못 쉬게 꽁꽁 묶어놓은 겁니다. 너무나 강력한 생각들이 그 사람을 가둔 거예요. 이 감옥, 이 철창을 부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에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시죠. 요한복음 8장 32절입니다.
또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가 이런 생각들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지에 대한 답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의 헛된 생각을 거두어낸다는 걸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빛이시기 때문에 악하고 어두운 생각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볼 때 소멸시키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볼 때 헛된 생각들이 사라지고 헛된 욕심들이 부질없게 느껴지게 되는 게 다 이 이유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헛된 생각들이 사라질 때까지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내 마음의 진심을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자는 누구든지 자신의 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처음엔 듣기 싫어할 수도 있겠죠? 복음을 전할 때. 왜냐하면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인지 아니면 마귀의 자녀인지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알게 된 사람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영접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할 이유입니다. 또 거듭난 주님의 자녀들은 말씀을 통해 자신의 마음의 진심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는지, 내 의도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는지 세상에서 왔는지를 알게 됩니다. 이렇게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또한 나와 내 가족들에게 시험이 찾아올 때 말씀을 통해 사탄을 물리쳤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예수님처럼 분별력을 얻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 마음의 진심을 다 알고 계십니다. 실수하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주님을 향한 이 진심만은 변치 마시기 바랍니다. 참 평안과 참 만족은 주님과 함께 있을 때만 누릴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을 꼭 읽으시기 바랍니다. 가장 값어치 있는 삶이 무엇인지, 무엇이 가장 영광스러운 삶인지 말씀이 가르쳐 주실 겁니다. 남들은 가지 않은 길을 담대히 걷게 하실 겁니다. 인생 뒤에 있을 영원한 축복을 바라보고 그 기쁨으로 그 길을 걷게 하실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에게 자유와 평강을 주실 수 있음을 믿으시고 기도와 말씀으로 사시는 한 주간 되기 원합니다.